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재난지원금으로 산 물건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저 보이시나요? 머리카락 잘랐어요. 이렇게 단발로 잘랐는데 태어나서 이렇게 짧은 머리는 처음이에요. 처음 이렇게 짧게 잘라봐요. 근데 다들 반응이 자르니까 낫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길었을 때는 영 아니었나 봐요. 아무튼 지금부터 제가 재난지원금으로 구매한 물건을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 물건은 쿠퍼비전에서 나온 원데이 렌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보너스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총 80개에 6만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아큐브 2주짜리를 착용을 했었는데 제가 진짜 진짜 중요한 날에만 렌즈를 끼거든요. 예를 들면 친구들을 만난다던가 아니면 제가 수업할 때 수업 첫 주에만 이렇게 렌즈를 끼는데 한번 까게 되면은 꼼짝없이 2주를 사용을 해가지고 실 사용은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그게 너무 아깝더라고요. 원래는 그 아큐브 오아시스? 그거를 추천을 받았거든요. 제가 원래 아큐브 2주짜리를 썼으니까. 근데 그게 되게 비싸더라고요. 할인을 해서 8만원이 넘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너무너무 비싸서 조금 저렴한 걸 찾다가 그냥 쿠퍼비전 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는 이 쿠퍼비전이 그 건조함을 좀 잡아주는 거를 FDA 승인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같이 일하는 알바하는 친구가 이 쿠퍼비전이 덜 건조하다고, 그래서 되게 좋은 렌즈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모르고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잘 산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짜잔! 운동화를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는 그 에어포스를 사려고 그랬는데 어디를 매장을 가도 에어포스가 없더라고요. 남아있는 거는 그냥 무늬가 들어간 거, 색깔이 들어간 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너무 싫어서 에어포스만 생각을 하고 갔다가 급하게 검색을 해서 신발을 구매를 했는데 에어맥스입니다. 에어맥스. 원래는 에어맥스를 살 생각이 없기도 했고 저는 이게 이쁘다고 생각이 잘 안 들거든요. 근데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또 이쁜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이쁜 거를 이게 이쁜지 안 이쁜지 잘 구분이 안 가요. 그냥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에어포스가 최고입니다. 뜯지마, 찐모코. 아무튼 재난지원금으로 산 두 번째 운동화입니다. 에어맥스. 그리고 이건 재난지원금으로 산 건 아닌데 제가 최근에 산 물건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캉골 가방이에요. 조그만 미니백이에요. 이게 약간 재질이 스웨이드 재질이어가지고 조금 때가 탈 것 같긴 하는데 그래도 이뻐서 샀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조그맣게 주머니도 있고요. 안에도 이렇게 또 주머니가 있어요. 이렇게. 네, 안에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가방에다가 <laughs> 귀여워. 가방에다가 뭘 많이 넣는 타입이 아니어서 핸드크림, 그다음에 손소독제, 그리고 에어팟, 그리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지갑, 요 정도여가지고 딱 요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이게 매면은 진짜 귀엽거든요. 모코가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엄청 귀여워요. 이 가방은 제가 37,000원 주고 샀어요. 원래 정가는 52,000원인데 제가 할인을 받아서 37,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개이득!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옷을 샀는데 옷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그냥 기본 면티랑 그 다음에 남방을 하나 샀습니다. 피그먼트라는 곳에서 샀고요. 가격은 이 체크가 26,000원이고 이 티가 18,000원이에요. 그냥 하얀색 면티예요. 네, 요렇게 그냥 하얀색 면티를 샀습니다. 제가 최근에 남방에 빠져가지고 남방을 엄청 입고 다니거든요. 이번에도 남방을 샀습니다. 약간 민트색이랑 갈색이랑 좀 섞인 가을에 입기 딱 좋은 남방이에요. 괜찮지 않나요?
제가 요즘에 좀 초록색에 집착을 해가지고 민트, 초록 이런 거에 집착을 조금 해가지고 그런 색깔로 자주 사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최근에 이름풀이를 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초록색이 저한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강박적으로 모든 초록색 아이템을 항상 몸에 지니려고 해요. 그 중에 하나가 보이시나요? 발찌예요, 발찌. 발찌를 초록색으로 구매를 해서 여기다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이게 원래는 팔찌예요. 근데 이게 팔찌 하기에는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발목에다가 했는데 딱이어서 여기다가 항상 하고 다닙니다. 저의 부적 같은 존재예요. 네, 오늘은 제가 재난지원금으로 산 제품 두 가지와 제 돈 주고 산 제품 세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진짜 신발이랑 렌즈만 샀는데 돈이 호라락 날라갔어요. 네, 그래도 저한테 꼭 필요했던 거라서 아주 감사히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꼬리로 안녕.